아니, 이거 빨리 가져왔어.
어, 그래.
이거 빨리 가져.
넣어, 넣어, 넣어. 이거 근데 다 지금 먹는 거 아닌 거 알지?
응?
그냥 다온이가 쇼핑해서 집에 가져가는 거지?
응. 이거 엄마, 이거 엄마 아빠 먹으려고 여기.
아니야, 근데 다온아, 엄마 아빠 먹는 건 지금 안 챙겨도 돼. 다온이 먹고 싶은 거 챙겨.
엄마 아빠 먹을 것도 챙길게.
알았어, 그럼 그거 하나만. 엄마 아빠 거는 더 안 챙겨도 돼.
아니, 이거 딱 하나만 챙길게.
알겠어. 다온이 마음이 너무 예쁘네.
우리 이거 하나도 안 먹어봤으니까 여기.
근데 그거 별로 맛 없는 거야.
왜?
그거 맛 없어.
아니, 맛이 무슨 맛인지 궁금한데?
궁금해?
어.
그럼 그렇게 씩씩하게 말하면 되지. 아빠랑 다온이 얘기하는 거, 대화하는 거잖아.
아니, 이거 여기 한번 먹어볼래.
알겠어. 그럼 너나.
오트밀.
오트밀? <laughs> 오트밀도 챙기게? 그래, 그래. 오트밀 넣어놔. 두 개나 챙겨? 다온이 왜 세 개가 필요해?
다음에 세 번씩 오트밀 먹으려.
아, 다온이 세 번씩 오트밀 먹어야 돼?
다음에 세 명이고 또 다음에도 세 개, 또 다음에 맨날 세 개씩 먹으려고.
아, 알겠어. 다온이 3살이니까 세 개씩 먹어야 돼?
어.
그래, 또 뭘 원해? 이제 쇼핑 다 했어?
아니, 지금 정리하려고 이거
어, 과일도 지금 과일 다온이 예쁘게 생긴 걸로 다시 골라봐. 그거 뭐, 초록색이 많이 들어가서 맛 없어 보이는데? 빨간색이 많은 애들이 예쁜, 맛있는 건데.
노란색이요.
어, 그것도 괜찮아 보인다. 아니, 그거 사과 먹고 싶었어?
아, 여기 페인트 해줘요.
페인트를 하고 싶다고? 어, 일단 가져가 보자. 근데 사과는 먹는 건데 학교에서 다온이 과일에다 페인트 했다는 게 그거구나. 일단 넣어놔. 지금 여기는 페인트가 없잖아.
아니, 집에 가서.
집에 가서.
우리 사과 우리가 가져가지 말자.
아, 사과 안 가져갈 거야, 그러면?
응.
그래, 그래.
우리 이번에는 한 가지는 사자.
응, 맘대로 다온이.
이거 저희가 하고 싶은 마음이 큰
오, 왜 이렇게 많이 챙겨 또? 몇 개 챙기는 거야?
이것도 세 개로 챙기자.
와, 다온이 뭐든지 다 세 개씩 필요해? 세 살이라서?
<laughs>
<laughs> 이제 다 챙겨서 너무 무겁지, 이제.
아니.
이제 그만할까?